사도 요한의 특별한 영성이 계시록을 쓰게 만들었다. 요한계시록 1장. 서론 1장, 교회시대 일곱인 2장에서 7장, 전반기 환란 일곱 나팔 8장에서 12장, 후반기 환란 일곱 대접 13장에서 19장, 천년 왕국 새하늘과 새 땅 20장에서 21장, 당부 사항 22장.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편지를 전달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쉐키나를 체험했습니다. 사람 중에 사도 요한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사람은 구약의 모세와 비교될 정도입니다. 사도 요한은 어떻게 이런 큰 은혜를 받았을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역을 위해 어떤 사람이든 선택하여 사용하실 권한을 가지고 계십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대부분 하나님의 선택으로 콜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바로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바라보았던 것처럼 사도 요한은 남다른 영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은 서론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의 신앙을 엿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신앙적 요소를 함축하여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요소는 재림 신앙입니다. 요한이 쓴 다른 책들에서는 재림을 중요한 주제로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그리스도에게서 받고 서론을 쓰면서 재림에 대한 그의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재림 신앙을 압축하여 1장 7절에 기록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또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장차 오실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계시록을 쓴 이유이기도 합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리스도께서는 장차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증언합니다. 지구에 사는 모든 인류가 그것을 볼 것이고 땅에 남은 자들은 통곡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가 증언하는 그리스도의 영원성은 삼중적입니다. 1. 현재, 지금도 계십니다. 2. 과거, 전에도 계셨습니다. 3. 미래, 장차 지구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삼중적 묘사는 11장에 이르러 장차 오실 분이 생략됩니다. 11장은 전반기 환란이 종료되는 시점이므로 휴거 사건은 그 이전에 발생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마지막에 그러하리라 아멘은 그리스도의 임박한 재림 시기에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이 심판을 슬퍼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중심 주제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입니다. 속히 오리라를 여러 번 강조하신 이유도 환란에 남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주제는 일곱 교회의 영적 상태로 보건대 잘못된 교회가 많다는 지적이고 때가 가까이 올수록 심화될 것입니다. 재림 신앙이 없으면 교회가 바른 신앙을 세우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요소는 재림 신앙을 위한 행동 지침입니다. 재림을 위해 신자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질문에 답해 줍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행동 지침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데 이것을 발견하고 준비하는 자들이 주님을 맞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교회가 요한계시록에 집중하라 말씀하시는데 실상은 현대 신자들이 가장 읽지 않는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이는 재림신앙에 대한 관심 부족이 원인입니다. 계시록은 속히 반드시 일어날 일이며 하나님의 시간에서 짧은 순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주님에 대한 사도 요한의 신앙적 관점입니다. 1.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피를 흘리셨고 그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2. 그분도 아버지께 충성된 증인이셨습니다. 3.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4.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실 분이십니다. 5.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이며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셨습니다. 네 번째는 사도 요한의 신앙입니다. 1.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였습니다. 2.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을 증언했다는 이유로 갇혔습니다. 3. 성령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4. 주님은 요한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에 가득 찬 모습을 보이셨고 계시록을 주셨습니다. 요한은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도 약 66년간 생존했고 베드로가 순교한 후에도 28년이 지나도록 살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인내의 시간을 보냈으며 평생 그리스도와 연합을 추구했습니다. 90세가 된 노령에도 기름가마에 던져졌고 밧모섬에 유배되었습니다. 주님의 마지막 남은 제자이지만 고난과 환난에 참여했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계시록을 받아쓰게 한 배경에는 요한의 신실함이 있었습니다.
신자들은 대부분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만 요한은 적극적으로 고난에 참여하였습니다. 고난은 신자로 하여금 더 큰 은혜에 참여시키기 위한 주님의 배려일 수 있습니다. 아멘.